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주먹만한 크기의 신장은 온종일 체내 노폐물을 걸러내고 배출시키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신장에 이상이 생기면 체내 노폐물이 쌓이게 되어 혈압이 올라가고 몸이 붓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증상은 서서히 나타나다 보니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만성화될 때까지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신장을 평소에 더욱 신경 쓰고 관리를 해야 되는 기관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꼭 피해야 할 신장을 망가뜨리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음료수입니다. 우리가 자주 마시는 음료수도 신장 건강을 악화시키는 주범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일본 오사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음료수를 2개 이상 마시는 사람은 신장질환의 위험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12,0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로 음료를 마실 경우 단백뇨를 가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발견한 실험이었는데요. 대부분의 음료가 높은 산성을 나타내므로 음료를 마신 후 신장의 산성 배출 부담을 가중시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탄산음료나 스포츠 음료는 신장 결석의 발병 위험과도 높은 연관이 있다고 하니 음료수보다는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진통제입니다. 요즘은 처방 없이도 구입할 수 있는 진통제가 많아 일반적인 통증에도 진통제를 먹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진통제도 습관적으로 자주 먹을 경우에는 진통제 성분을 몸에서 대사시키는 과정에서 신장과 간에 많은 부담을 주는데요. 특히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제의 경우 신장으로 혈류 흐름을 감소시켜 신장 기능을 저하시키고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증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횟수를 조절하거나 천연 치료법을 찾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커피와 에너지 음료입니다. 커피와 에너지 음료는 중독성이 강해 하루에 많은 양을 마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적당량 섭취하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 많은 양을 마실 경우에는 커피의 카페인 성분이 혈압을 증가시켜 신장에 아주 큰 부담을 줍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는 건강상 이점이 많지만 이를 넘어설 경우 신장에 스트레스를 주어 소변에서 칼슘 수치가 증가하면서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모든 음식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커피와 에너지 음료의 경우에는 하루 한두 잔 정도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찌개와 젓갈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맵고 짠 음식을 좋아해서 오래전부터 찌개와 젓갈 등 염분이 높은 음식을 많이 먹었습니다. 이러한 나트륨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과 심혈관 시스템에 불균형이 야기되고 신장의 나트륨 대사작용에 부담을 주는데요. 오랜 시간 지속될 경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며 염분량이 많아지면서 신장에서 과도한 미네랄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속도가 늦어지게 됩니다. 혈압 상승 등 전반적인 신체 건강에도 악영향을 주니 소금을 기준으로 하루 5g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술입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소량의 알코올은 혈액순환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신장을 위해서라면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술의 알코올 성분은 간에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지만 공격적인 독소와 화학물질은 신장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알코올이 체내에 들어오면 해독하는 과정에서 심한 탈수가 발생하게 되고 이로 인해 사람들은 갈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러한 과정은 신장으로 가는 혈액순환량 또한 감소시켜 신장에 큰 무리를 준다고 합니다. 과음을 포함한 음주를 피하고 수분의 충분한 섭취로 신장 건강을 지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신장을 망가뜨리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음식 이외에도 각종 육류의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도 신장에 악영향을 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수분 섭취로 신장을 보호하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